처음 들어와 봅니다. 처음 들어와 보고, 자, 딱 봐도 왜 불렀는지 알겠죠? 아, 세죽해요. 세죽해. 왜 세죽하냐 이거지. 왜? 논 자체도 올해 처음 꼽았대요. 자, 스탑. 일단 좀 보고 스탑 할까? 보고. 자, 일단 스탑. 자, 스타트. 자, 여기는 지금 EC가 1.6 나와요. 이 앞에 똥은 햇빛을 바로 받는 논이에요. 그거는 지금 EC가 2가 넘었어. 자, 새 땅이래. 새 땅인데 왜 EC가 이렇게 높냐 이거지. 자, 수분은 어때요? 30%예요. 수분이 높고 EC가 높아요. 7.8. 자, 해답이 뭐예요? 해답을 내봐요. 어차피 이런 상황을 마주했을 때 농민이 대처법을 내놔야 돼요. 어떻게 할래요? 우리가 배우기를 EC가 높으면 뿌리가 힘을 못 쓰고 그로 인해서 지상부가 흔든다, 이렇게 배웠죠? 자, 어떻게 풀래요? EC를 어떻게 잡을래요? 새 땅이래요. 새 땅. 왜 EC가 높을까요? 해답이 뭐예요? 수분이 높은 상태에서, 지금 천장이 안 열린데 이게 지금 기계 설치가 안 돼서 한 번도 안 열었대요. 어떤 생각이 들어요? 제가 계속 하악성 하죠. 토양이 수분이 많은 상태에서 온도가 높아지면 더 뜨거워집니다. 그렇게 되면 토양 자체 내의 화학성의 변화가 심해요. 온도를 떨어져야 돼요. 참, 참 애매하죠. 그마에 다들 지온을 높여야 된다. <laughs> 토양을 꿉꿉하게 해야 된다. 뭐 이런 다양한 표현들을 하는데 이제는 반대로 얘기하고 있어. EC가 높으니까 온도를 낮춰야 된다. 환기를 해야 돼요. 안 하면 잡을 방법이 없어요. 근데 지금 시설이 연결 안 돼 있대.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일단 스탑. 2단지 말고 밑에 단지 들어갑니다. 자, 일단 스탑. 자, 스타트. 이거는 바로 밑에 단지예요. 밑에 단지. 아, 또 여기가 좀 더 낫긴 나아요. 나은데 지금 순 자체를 아직 안 쳤구나. 그래도 일단 그렇게 썩 좋은 수는 아니죠. 순을 쳐야 되겠네. 순을 쳐야 밸런스가 잡히지. 이 왠지 모르게 세포가 우글우글 느낌 납니까? 자, 센터 가서 지온 재봅시다. 그 ECPH 재봅시다. 자, 일단 스탑. 근데 이분은 근본적으로 수분이 너무 많아. 수분이 많으니까 EC가 자동으로 높아질 수밖에 없잖아요. 수분이 아, 그죠? 어떤 답을 내리실래요? 어? 수분이 많아요. 어떻게 할래요? EC가 높으니까 또 물 줄래요? 이거는 안정화 됐을 때, 온도가 안정화 됐을 때 이게 솔직히 뭐 제가 볼 때는 지금 당장 뭐 생장에 어떤 문제가 오진 않을 것 같아요. 일단 세포 자체는 이상하지만 계속 지금 온도가 흔들기 때문에 아마 이대로 진행갈 거예요. 이러다가 이제 천장이 열리면 해답이 나오겠죠. 해답이. 그죠? 근데 여기서 만약에 온도가 더 뜨거워진다, 그렇게 됐을 때 문제가 오는 거지. 여튼 잎은 지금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니니까. 이건 일부예요. 만약에 말이에요, 온도의 문제가 더 심해진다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어떻게? 항상 그 생각을 해봐요. 어떤 이제 물 온도라는 이 변화가 더 폭이 커졌을 때 과연 어떻게 되려나, 이런 생각들. 자, 참고해봐요. 이상입니다.